애들한테 행동을 뭐 하면 뭐, 하, 뭐 하면 될까 하는데, 근데 어, 로또는, 로또랑 애들 내 다 어, 이렇게 놀아줘 볼 건데, 그러면 어떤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갔어? 실험. 실험해야 돼. 아, 진짜 하기 싫은데. 아우, 얘. 얘네가 이거 최애 장난감. 얘 최애를 여기. 애들 다 좋아하는 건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 시, 시작! <laughs> 맞아요. 들려. 아! 아, 아, 너무, 아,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서 나버려. 아, 너무 무서워서 나버렸네. 아, 너무 무서워. 조금만 쉬겠습니다. 아까부터 너무 더워가지고. 아우, 이게 뭐야. 내가 뛰다 보니 이렇게 돼. 좀 쉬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아, 한번 해보자. 응. 일단 얘가 최애를 들고 있기 때문에 가져가겠습니다. 일단 먼저. 안 돼! 자, 애들 집합하고, 집합할 때는 애들 다 집합했기 때문에. 보세요, 잘 봐. 잘 보세요. 자, 어떡해. 에휴. 자, 이렇게 가, 가보겠습니다. 시, 시, 시작! 아, 너무 무서워. 얘들 다 집합했잖아. 너네 싸우지 말고. 자, 이제 방 안에 가둬보겠습니다. 아니, 너네 촬영 중에. 아니, 이렇게 막 뛰면 되냐? 다 한 명씩 얼굴 <laughs> 이렇게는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때리 이렇게 때리 이렇게 때리겠습니다. <laughs> 시, 시작. 자, 나는 안 돼. 어, 얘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도망간다. 자, 얘는 얘는 물 뻔했다. 얘는 아예 물 것 같은. 그냥 손가락을 쪽쪽 빤다. 자, 이제 너네, 아, 그냥 나가. 아, 나가. 그냥 스트레스 받으니까.
아, 한번 이거 쳐보겠습니다. 한 개만 쳐보고. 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여긴 소리가 난, 틀릴 수도 있으니까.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아, 틀릴 수도 있으니까. 어, 이, 예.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해해 주세요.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까, 아까 여기였는데, 근데 모르고, 여기 도를 치, 아니, 도를 쳤는데, 도를 쳐, 예, 도를 모르고 쳤는데, 시였어요, 시. 그래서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 왜 이래?
아니, 제가 모르고 여기를 여기를 계속 쏘, 에, 돌을 치고 돌을 모르고 여기를 쳐요. 여기를 히를 쳐야 되는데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너무 이상해. 자, 일단 많이 일단 얘네들 행동과 뭘 하는지 보겠습니다. 더워. 아 너무 더워 죽겠다. 아 그냥 얘네들 뭐 하나 그냥 볼게요. 밥 먹는. 아, 아 어디 놀러 가고 싶다. 근데 요새 추워서 갈 곳이 있나? 아 가리고. 그거 알아요? 어디? 애들이 저 자는데 여기를 할켜 심한 거 아니에요? 자는데? 근데 저번에는 자는데 누가 눈을 할켜먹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너무 아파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며칠 동안 고생을 해서 나았는데 이제 괜찮아졌는데 어우 깜짝아. 이건 저번에 제 생일 파티 할 때고 이제 딸 거예요, 딸 거. 아 저번 저는 아까 음, 놀기를 해가지고 음, 개판이 됐죠. 내일 뭐하냐. 어, 아 이따 치워야지. 아 게임하고 싶어. 아, 일단 어 게임 어떻게 하는 게임 방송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한번 여기 이렇게 나갔다 게임을 들어와 볼 건데 근데 근데 안 되면 그냥 구독이나 해주세요. 알겠죠? 나가볼게요.